먹어. 응? 그야 물 마셔라 자. 응. 빨리. 왜? 옥상에 임산부 세놈. 아픈 쿠키를 위해서 만들어준 집. 옆집에서 만들었습니다. 쪼코는 집을 나가버리고 쿠키는 지금 아파서 사경을 헤매고, 요 세 녀석들, 임신한 세 녀석들만 지금 밥을 먹고 있네요. 얘들은 저하고도 놀아주지도 않았는데, 아이고 참, 얘들 새끼 놓으면 어떡할지 참 걱정입니다. 밥 줬다고 임신한 건 아닐 테고 참 어찌하면 좋을까요? 병원 갔다 오는 길입니다. 케이지 옆집에서 빌려가지고 갈 때는 뭐 불안해서 야옹야옹 하더만은 올 때는 두루 바닥에 두루 누워가지고 편안하게 있습니다. 상태는 많이 호전됐습니다. 다행입니다.